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이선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2년 전 세계적으로 치매 환자가 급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빈곤 국가와 소득 중진국의 경우 2050년이 되면 전 세계 치매 환자의 70% 이상을 차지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치매란 원래 라틴어에서 유래된 말로 정신이 없어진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질병 치매. 오늘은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허양임 교수 모시고 생활 속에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100세 시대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 이와 함께 등장하는 질병이 바로 이 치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치매가 어떤 질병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치매는 정상적으로 생활해 오던 사람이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뇌 기능이 손상이 되면서 이전에 비해서 인지 능력, 기억력 등의 정신적인 능력이 감퇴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억력이나 언어 능력, 시공간 파악 능력, 또 판단력 및 추상적 사고 능력 등 다양한 지적 능력 등이 저하돼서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져올 정도로 심할 때를 우리가 치매라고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기억력 장애를 말씀하셨는데요. 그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이 자칫 치매로 발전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건망증과 치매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일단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망증은 정상적인 노화 과정 중 하나입니다. 건망증은 무언가를 잠시 잊은 것뿐이지 기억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세 기억해내지만, 치매는 뇌의 기억을 저장하는 공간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다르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쉽게 예를 들면 우리가 약속을 했다가 못 나갔을 때 다른 분이 우리 그날 약속했었잖아 라고 물어보면 아, 그랬지 라고 대답을 하면 그거는 건망증이고요. 약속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면 그건 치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치매 환자는 보통 이제 또한 이제 자신의 기억력이 없어졌다, 상실했다는 걸 알지 못하지만 건망증은 자신의 기억력 감퇴를 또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건망증은 또 치매와는 무관한 독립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또 회복이 가능하겠고요. 근데 이제 건망증이 생기는 주요한 상황은 보통 기억해야 되는 일이 많을 때, 또 특정하게 신경 쓰는 일이 있을 경우에 나타날 수가 있고 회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치매가 생길 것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럼 치매는 여러 종류로 또 나눠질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치매는 어떤 특정한 증상이 나타나서 이제 일상생활에 장애를 주는 요인들을 이렇게 하나도 합쳐서 생각하는 일종의 증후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치매에는 노인성 치매와 알츠하이머병, 혈관성 치매, 루이체 치매, 파킨슨성 치매, 또한 두부 외상으로 인한 치매 등으로 원인은 다양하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가 가장 많습니다.
네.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치매가 있고 또 그 외의 요인으로 치매가 생길 수도 있는 거군요.
네.
그리고 또 요즘 스마트폰이나 IT 기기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디지털 치매라는 용어도 많이 나오곤 하는데요.
네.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치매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네. 디지털 치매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 PC, 또 컴퓨터 등 이렇게 다양한 디지털 기계에 지나치게 의존하면서 개인의 기억력이나 계산 능력이 크게 떨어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뭐 가족의 전화번호조차도 외우지 못한다던가 모르는 것이 생겼을 때 기억하느라고 하지 않고 즉시 스마트폰을 통해 검색을 한다던가 또 손으로 글씨를 쓰는 것보다는 키보드를 누르는 것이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 증상이 있는 것을 이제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뇌를 방치하게 되면 뇌 기능은 점차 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기억력 감퇴, 언어 능력 저하, 또 이해력이나 판단력, 사고력 등의 인지 기능 저하 현상이 일어나는데 즉 치매 증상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전에 알고 있던 정보조차도 스스로 불러오지 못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디지털 기기에 너무 의존하지 않으려는 습관을 좀 들여있는 게 중요할 것 같군요.
네.
자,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좀 치매로 의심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치매 조기 증상으로는 새로운 정보를 배우는 속도가 매우 느려지거나 지시사항을 따르지 못하는 경우, 또 같은 이야기나 질문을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대화 도중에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해서 끝맺음하는 경우, 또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스스로 감추고 나서 다른 사람이 훔쳐갔다고 비난하거나 이런 경우를 들 수가 있습니다. 또 시간 개념이 흐려지고 평소 잘 알던 인물을 갑자기 알아보지 못하거나 또 감정 변화가 매우 심하고 또 음식 만들기나 식사, 목욕 같은 일상적인 일들을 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행동들이 자꾸 반복이 된다면 초기 치매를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치매가 찾아오기 전에 미리미리 좀 예방하는 것일 텐데요.
음.
치매 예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치매의 흔한 원인 중에 하나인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이제 위험 요인은 고령이나 또 여성, 가족력 등입니다. 불행하게도 이런 요소들은 피할 수가 없겠습니다. 즉, 예방법이 마땅치는 않은데요. 다만 이런 여러, 여러 연구 결과들을 봤을 때 학력이 높거나 지적 수준을 많이 요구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알츠하이머병에 덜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사고하고 또 나이가 들어서도 컴퓨터나 외국어 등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적극적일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흔한 원인은 혈관성 치매는 우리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고혈압이나 당뇨병, 고지혈증 등 심혈관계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에 적당한 운동과 식이조절을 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또 절주나 금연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만성질환이 이미 있다면 알맞은 치료를 통해서 혈관성 치매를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치매 예방법을 들어보니까 일단 몸의 건강도 유지하는 게 좋고 또 사고를 계속 하도록 계속 생각하고 사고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군요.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